지금 국가 하는 거죠, 국가. 흥민이 K 나 W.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프리미어리그 26라운드 토트넘 대 번리 경기, 손흥민 선수가 2도움을 기록하면서 토트넘이 4대0 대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은 골 장면 분석, 전술 분석 등 경기 이모저모 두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먼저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도움 장면입니다. 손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았고 앞에 수비수가 2명 있었는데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in front로 강하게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베일이 침착하게 마무리했죠. 자, 이 크로스가 좋았던 점, 먼저 도착 지점이 골키퍼와 수비수 사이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골키퍼랑 수비수들이 서로 미루는 듯한 느낌이 있었죠. 또 크로스 자체도 굉장히 낮고 빨랐습니다. 일단 크로스가 낮다는 것, 땅볼 비스무리하게 온다는 거는 요 볼을 한 번에 슈팅으로 이어가기 좋다는 거죠. 그리고 크로스가 강하다는 건 뭡니까? 공이 빠르다는 거죠. 공이 빠르면 수비수가 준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베일의 마무리도 일품이었습니다. 힘 싹 빼고 발바닥으로다가 그냥 방향만 살짝 바꿨어요. 그리고 이 골의 celebration 정말 재밌었습니다. 베일은 조로든 벤 데이비스와 함께 웨일즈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웨일즈 마피아란 뜻의 WM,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코리아의 K. 그런데 모우라는 갑자기 자기 이름 루카스의 L을 해요.
야, 지금 국가 하는 거죠, 국가. 흥민이 K 나 W. 루카스 아니라고, 이 새끼야.
자, 다음은 손흥민 선수의 두 번째 도움 장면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전진 드리블을 하면서 패스 줄 곳을 찾았고 베일에게 out front로 한 박자 빠르게 밀어줬고 베일이 그걸 받아서 in front로 또 기가 막히게 감아찼죠. 자, 먼저 이 골을 가능케 했던 건 모우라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손 선수가 이렇게 쭉 치고 들어올 때 반대편에 베일 있는 거를 빼꼼 확인하더니 그냥 이렇게 침투를 해요. 그래서 상대 수비수들 다 끌고 들어갔죠. 아니, 여기 공간은 이렇게 좁고 여기는 이렇게 넓으니까 손 선수의 패스 선택은 너무 쉬웠습니다. 아, 그리고 슈팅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괜히 이 선수가 탑을 찍은 게 아닙니다. 자, 마무리 슈팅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인사이드, 그 다음에 in front, 그러니까 발등 안쪽이죠. 그리고 instep, 마지막으로는 또 laces가 있습니다. 이 laces가 신발끈이란 뜻인데 이 발등 깊숙한 곳으로 때리는 거 뭔지 알죠? 무회전 느낌으로다가 밀어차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요쪽으로 갈수록 정확도는 높아지는데 강도가 약하고, 또 요쪽으로 가면 정확도는 낮아지지만 강도는 세지죠. 근데 베일이 오늘 선택했던 건 in front였다. 발등 안쪽으로다가 정확도도 가져가면서 어느 정도 파워도 챙기는. 자, 오늘 손흥민 선수 골은 넣지 못했지만 경기에 미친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오늘 스탯을 살펴보면 총 7개의 찬스를 만들었고 또 빅 찬스는 3개 만들었고 어시스트는 2개 했고, 손 선수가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서 도움을 15개 했거든요. 근데 이게 EPL의 모든 선수들 가운데 2등입니다. 1등은 도움 16개를 기록한 백. 자, 손흥민 선수가 오늘 특히 deep completion을 많이 했습니다. Deep, 깊은, completion, 완성, 완료. 그러니까 deep completion이 뭐냐? 상대 골대로부터 해서 반지름 20m 요 지역 안으로 패스를 성공시키면 그걸 deep completion이라고 부릅니다. 20m가 아니라 13m, 조금 더 깊은 지역으로 패스를 성공시키면 very deep completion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때 크로스는 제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패스를 말하는 겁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가 이런 패스를 정말 많이 보여줬죠. 베일이 네 번째 골 넣을 때 그 out front 패스도 그랬고, 25분경에 베일한테 준 패스도 그랬고, 또 경기 막판 91분에 골대 앞에서 한번 접고 케인한테 밀어줬던 것도 deep completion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 케인 그걸 못 넣었나? 아무리 패스가 조금 세고 통통 튀었다고 해도 그 정도는 넣어줘야지. 못 넣고 막 그 저기 막 귀여운 척이나 하고 말이야. 자, 무튼 오늘 손흥민 선수가 final third에서 이 deep completion을 많이 했던 거 굉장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요 패스가 많이 들어갈수록 득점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도 그럴 것이 이 표를 보시면 경기당 가장 많은 very deep completion 바르셀로나, 레알, 맨시티, 아틀레티코입니다. 다 개 강팀이죠. 그리고 very deep completion의 성공률을 보면 1위가 맨시티입니다. 자, 맨시티가 최근에 20연승 했지 않습니까? 요거는 굉장히 예측 불가능하고 복잡한 축구라는 경기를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컨트롤을 해서 뭔가 이 승리 확률을 점진적으로 합리적으로 높였다는 거 아닙니까? 이 deep completion의 개수를 높였다는 거 아닙니까? 자, 어찌됐든 deep completion의 핵심은 득점하기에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공간 파악 능력이 있어야겠죠. 나는 어디에 있는지, 수비수는 어디에 있는지, 동료들은 어디에 있는지. 근데 손 선수가 그런 게 참 좋아. 막 급하지 않고 침착하게. 손 선수가 괜히 EPL에서 경기당 키패스 5위를 차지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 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슈팅 좀 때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손 선수가 그렇다고 오늘 또 막 엄청 안 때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 한번 싹 올라갔던 것도 있었고, 알리의 패스가 좀 길었는데 그걸 잡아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와가지고 때렸는데 그걸 닉 포프가 막았어. 아휴. 근데 요 슈팅 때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바로 타이밍이었습니다. 드리블 하다가 안쪽으로 한번 꺾어놓고 한번 더 치고 바로 슈팅. 이게 반박자 빨랐고 코스도 좋았고 강도도 나쁘지 않았고, 닉 포프는 또 수비수들 때문에 공이 잘 안 보였을 텐데, 야, 요걸 어떻게 막는 거야? 자, 그리고 전술 포인트 살짝 짚어보겠습니다. 호이비에르는 평소처럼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내려가서 후방 빌드업에 관여했고, 은돔은 조금 더 높이 올라가서 수비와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줬고, 그리고 양쪽 풀백 가끔씩 쭉 전진해줬고, 그러면 손흥민, 베일이 또 안쪽으로 들어왔고, 또 오늘의 전술 키포인트 손, 베일, 케인, 모우라가 유기적으로 자리를 스위칭하면서 공격 작업을 했다는 거, 아유 아주 좋았어요. 자, 여러분, 이 네 선수가 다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일단 다 탈압박이 돼요.
그리고 위협적인 슈팅이 가능해. 진짜 골을 넣을 만한 슈팅 말하는 거예요. 라멜라의 힘없는 감아차기나 베르바인의 빗맞는 슈팅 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뒤로 빠져가지고 전방으로 팍팍 찔러주는 게 가능해요. 모라가 이 찔러주는 건 조금 약하긴 하지만 탄력 있는 전진 드리블이 가능하니까 오케이. 오늘은 4명의 선수가 어디에 있으나 각자 1인분 몫은 해주니까 유기적으로 스위칭이 가능했다. 자, 특히 오늘 베일을 선발로 내세운 게 아주 효과가 좋았습니다. 무리뉴가 왜 베일을 선발로 내세웠을까요? 일단 최근 유로파 경기들에서 베일이 정말 잘했죠. 그리고 오늘 경기가 번리전이잖아요. 번리랑 토트넘이랑 싸우면 그래도 토트넘이 점유율을 가져갈 거란 말이에요. 수비를 많이 할 필요가 없겠죠. 원래 베일보다 라멜라를 썼던 게 라멜라가 수비를 열심히 해줬기 때문인데 오늘은 뭐 그닥 수비할 필요가 없겠다. 오케이, 베일 go. 베일이 정말 좋았던 게 이 롱패스가 된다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 골을 보시면 베일이 중원에서 볼을 받아서 전방으로 길게 케인한테 보냈죠. 그걸 케인이 기가 막히게 퍼스트 터치 해놓고 아주 강한 슈팅으로 골을 넣었던 거잖아요. 그 슈팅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닉 포프가 아주 그랜저를 했었죠. 자, 베일이 이렇게 롱킥을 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큰 메리트입니까? 원래 토트넘이 어땠죠? 케인이 내려가고 손흥민이 침투하고, 그럼 케인이 손흥민한테 침투 패스 넣고, 근데 이게 상대 수비수들한테 다 읽혔었죠. 근데 이게 읽히면은 이게 다른 대안이 없는 게 케인 말고 그런 전진 롱패스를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아무도 없어. 근데 베일이 그걸 할 수 있으니까 베일이 내려가고 손케가 동시에 침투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오늘 토트넘의 공격이 전체적으로 잘 풀렸던 게 반대 전환 패스 뻥 뻥 요게 잘 됐던 게 굉장히 컸습니다. 축구에서 반대 전환 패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상대 조직이 한쪽에 몰려있다? 그럼 내가 패스 받아서 반대로 빵! 그러면 반대쪽에서 볼을 받는 윙어, 이 선수는 앞에 아주 넓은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툭툭 치면서 스피드 살려서 드리블을 할 수가 있죠. 이건 윙어가 훨씬 유리한 게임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간 토트넘에는 이 반대 전환 패스를 빵빵 때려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한테 볼이 오면 항상 상대 수비 조직이 이미 다 여기 와 있어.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에는 수비수 2명이 붙어 있어. 항상 이렇게 볼을 잡았을 때 제자리에 서서 플레이를 해야 되고, 아까 이렇게 툭툭 치면서 했을 때랑 이게 드리블 성공률 자체가 다르다고요. 자, 그런데 오늘 베일이 들어오니까 반대로 빵! 그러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한테도 공간에 여유가 생겨요. 손흥민도 빵, 케인도 빵, 은돔도 빵. 아무튼 베일 오늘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오늘 베일이 경기 끝나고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토트넘의 아주 치명적인 듀오 케인 손흥민이랑 함께 뛰니까 어떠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들과 함께 뛰는 것은 제가 여기에 온 이유였습니다.
<laughs> 자, 반면에 오늘 번리는 정말 아쉬웠습니다. 특히 공격을 하다가 수비로 전환될 때 이 전환 속도가 너무 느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이 역습할 때 공간이 아주 텅텅 비었어. 뭔가 번리 선수들이 막 지쳐 보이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보통 번리는 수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힘들 겁니다. 맨시티 보세요. 맨날 볼 돌리니까 그렇게까지 많이 안 뛰어도 된다고. 아무튼 볼 잘 차는 게 최고야. 그리고 번리 전방에 우드, 반스 선수 없이 롱볼 축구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오늘 산체스 정말 잘했습니다. 자, 물론 축구에서 태클이라는 거는 최후의 수단이긴 합니다만 오늘 산체스는 그냥 뭐 미리부터 태클 들어가고 상대 공격수들이 아무것도 못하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오늘 손흥민 선수 정말 잘했습니다. 올 시즌 37경기에서 18골 15어시 경기당 공격 포인트 0.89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오늘 경기의 수확은 손케 말고 모우라 베일이 터져줬다는 거. 쾰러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못하는 선수가 잘하는 선수를 옆에 두고 같이 하면은 운동 수행 능력이 더 좋아진다, 뭐 그런 얘기인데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도 손, 케 이런 선수들처럼 상향 평준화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콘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레길론이 헤더가 조금 약한데 데이비스보다는.
댓글, 댓글이 다 머리 얘기뿐이네.
왜요? 처음부터 지금 계속 머리 얘기만 했어. 은돔 호이비에르 있고요. 베일, 루카스, 모우라, 그다음에 손흥민, 케인입니다.
머리 얘기밖에 없어. 혼자서 계속.
아무도 내 얘기 안 들어. 제가 이제 머리를 자르니까 사모님이 저를 조금 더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 약간 아침에 일어나면 나를 약간 사랑스럽게 쳐다보고, 그 전에는 없었는데 그런 게 약간
오늘 아침.
형 강남 50평 아파트 대 평생 모든 콘서트, 축구 경기 등 스포츠 경기 무료 하면 저는 강남 50평으로 갑니다. 이런 이 잉글랜드의 중하위권 팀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다 백인이에요. 잉글랜드.
어, 그러네. 왜 그러지?
싸니까요. 잉글랜드, 뭐 아일랜드, 뭐 스코틀랜드, 웨일즈 이런 선수들이 많아요.
아,
싸니까요. 전 세계에서 온 재능 있는 선수들이 비싸죠.
음.
근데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K리그 국내파로 똘똘 뭉친 팀이다.
아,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생긴 게 다 똑같아요.
어, 비슷해.
다 그냥 다 부져가지고.
<laughs> 맞아. 뭔가 생김새가.
그리고 그죠? 투박하지만 굉장히 열심히 뛰고.
음.
막 여기 이런 데 피 흘리는 거는 그냥 참고 뜁니다. 손흥민. 자, 앞에 두 명 있습니다. 크로스 골이다.
오!
오!
어시스트?
어시스트.
와, 대박. 시작하자마자 1분이야, 1분.
와, 베일 마무리 지렸는데? 우리가 최근에 손흥민 선수한테 원한 게 이런 모습이었죠.
음,
사실 지금도 손흥민 선수가 백패스를 보통 주는 타이밍이었거든요.
음.
하지만 경기 초반 완전 과감하게 뒷공간으로 아예 꺾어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베일의 마무리가 너무 침착했어요. 손흥민 good trapping, good pass! Oh my god! 아! 이어씨. 아, 베일이 좋은 점은 또 이거죠.
오,
이야, 씨! Oh yeah!
대박.
이게 베일의 위력입니다. 저런 패스를 은돔이 할 수 있나요? 호이가 할 수 있나요? 윙크스가 할 수 있나요? <laughs> 아, 니포프 목 부러질 뻔했어요. 조심해야 돼. 이렇게
<laughs> 목이.
나이키 하는 줄 알았어요. 나이키. 자, 타코스키. 아이고, 좀 약간 미끄러운가 봐요. 타코스키는 이제 잉글랜드랑 폴란드 국적을 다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타코스키 하니까 좀 뭔가 폴란드 Polish한 이름이잖아요. 그죠? 스키로 끝나면 약간 그렇잖아요. 레반도프스키 또 폴란드 사람이니까요.
아,
와이프가 그 폴란드 가라데 국가대표인가 그러잖아요.
축구 선수 와이프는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 건데?
아, 그거는 이제 레반도프스키 선수 분석 영상 할 때 한번 이제 어쩔 수 없이 알게 된 사실이고요. 아, 레길론 빨라요. 레길론 빨라요, 참.
저렇게 확 멈추는 것도 진짜 잘해.
예, 그죠. 감속이 중요합니다. 감속을 했다가 또 빨리 가속하는 게 중요하죠. 그걸 가장 잘하는 선수가 살라입니다. 살라. 예, 됐다.
아, 야, 대박.
오!
아니, 오늘 너무
야, 오늘 왜 이렇게 쉽냐?
지금
야, 이 인생이 이렇게 잘 풀려? 이렇게 쉬워?
갑자기 이렇게 너무
이야, 3대0 갑자기? 주황도 머리 잘랐네요. 무리뉴도 머리 잘랐고, 나도 머리 잘랐고.
다들 머리 잘랐네?
주황 새크라멘토랑 나랑 머리가 좀 비슷하네. 쟤도 89잖아. 89년생.
너쟤 질투하지?
아, 뭘 질투를 해. 솔직히 사람 잘 만나서 저렇게 된 거지 뭘. 어우, 운동. 와우. 오케이! 가자. 손흥민 반대줘. 반대줘. 그렇지! 베일. 오!
오! 들어갔어?
손흥민 이어씨.
대박.
손흥민 코너킥. 오늘도 과연 낮고 빠른 위협적인 코너킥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오! 레길론! 와!
저는 이런 변주를 굉장히 좋게 봅니다. 야, 항상 저 골대로 붙였잖아요.
음,
근데 지금 레길론 보고 붕 띄워주는 거.
음,
아, 옛날에 이제 맨유에서 베컴이 스콜스 보고 저런 거 많이 줬거든요. 그 스콜스는 그냥 골대로 박아버립니다.
어,
야, 경기 화면은 안 보여주냐고 하시는데 오늘 처음 오셨나봐요.
음,
경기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면 제 채널이 바로 없어집니다. 예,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참 모우라를 오랫동안 지켜봤잖아요. 너무 애가 괜찮은 것 같아. 주전에서 밀려서 뭐 못 나올 때도 있었고 하지만 참 묵묵히. 모우라 와이프도 엄청 예뻐요.
음.
여보만큼 예쁩니다.
왜 이렇게 와이프들을 얼굴을 이렇게 다 기억을 잘해?
뭐 제가 이제 축구를 업으로 삼은 이상 그런 것들을 또 찾아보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누구야 또 레길론인가? 누구 여자친구.
아, 레길론 예쁘죠? 아우, 야! 가자! 아, 너무 길어.
아, 너무 저쪽으로 갔어.
아우! 하지만 여기선 욕심 부릴 수 있... 야! 자! 스포티비 옆에 저거 태극기 원래 없었는데, 그죠?
3일절이라 그런 것 같다 그러더라.
아!
내일, 아, 3일절 오늘이네.
오늘 3일절이네요.
아, 그래서 전반대.
자, 다 같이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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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하시면서 조상형님 5,900원. 아, 우리 상형님도 내가 보니까 그 독립운동자금 되셨을 것 같네.